달려가.
와, 언니 예뻐요.
샴푸 못 써요? 불꽃밴드 방청 갔었는데.
저도 갔었어요. <laughs> 제 그때 잘 봤습니다. 어, 어.
잘 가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저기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
<laughs> 안 돼, 안 돼.
오빠 내일 모레 봐요.
사인 안 해준대.
안녕히 가세요.
안 해준대, 안 해준대, 안 해준대. 포기, 포기. 이 정도면 포기해야지. 안 해준대.
다음에 봐요.
운동은 빨리 간다 했다. 인사해.
안 된대.
누, 누, 누구지, 누구? 누군지 모르겠네.
살다가 이런 대접을 다 받아보네.
아, 네, 저.
네. 근데 여기 지금 너무 많으셔가지고 가면서 해드려도 될까요?
저쪽 가서 사인해요.
저희 지금 어디 굉장히 이동하는 자리여가지고.
감사합니다. 어, 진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.
아, 이거 이게 요즘 트렌드인가요? 아, 트렌드인가요? 네.
기억하시죠? 맨 앞.
어! 덕분에 어, 고마워요. 네. 안녕히 가세요.
아, 너무 잘생겼어요.
네, 어, 익숙한 목소리. 네. 이게 뭐야 이렇게 밀정처럼. 어, 아, 이쪽은 찍으면 안 됩니다. 네, 네, 절대 찍으면 안 됩니다. 아니, 너무 이렇게. 얼른 저기 뒤에 다른 연예인들 나올 거예요. 어서 가가지고 담으십시오.
네. 안녕. 왜 이렇게 날씬해요? 왜 이렇게 날씬해요?
그죠, 생각보다.
네. 많이 날씬하세요.
어, 나온다, 나온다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